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자, 오늘도 관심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보면은 KSP는 좀 밀렸죠. 그래서 이제 보고 슬슬 한번 타이밍을 노려보세요. 살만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오늘 1,800원 이하 상당히 괜찮은 가격이었고요. 내일 한번 바로 갈 수도 있지 않겠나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녹스는 오늘 바로 갔죠. 그래서 오늘 바로 그냥 상승폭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대웅이 오늘 좀 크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관심 제외하시면 될 것 같고, 네온테크랑 PC디렉트도 오늘 강하게 올랐고요. 그 다음에 KNN도 오늘 강하게 올라와서 이 종목 같이 매매했습니다. 장중 방송에서. 그리고 남아있는 건 이제 SNK가 아직 안 갔죠. 그래서 거래가 틀 때 한번 계속 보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삼천리 자전거도 오늘 한번 폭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좀 전반적으로 관심주들이 오늘 다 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지수가 밀릴 때 다 튀더라고요. 새롭게 종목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리엔탈 정공, 좀 애매하긴 한데 지수가 좋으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종에 추가하겠습니다. 오리엔탈 정공, 조선선재 좀 다 같은 라인인 것 같은데 더 강한 종목을 보면 되겠죠. 태창솔루션도 일단은 좀 눌림을 주고 있고, 포스코 강판 새롭게 추가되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메가이엔씨가 상한가 다음날 지금 눌림을 주고 있죠. 요거를 추가하겠습니다. 메가이엔씨 대웅처럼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좀 쉬었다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간다 싶으면 따라가면 됩니다. 저도 오늘 대웅을 못 따라가서 좀 아쉽긴 한데 간다 싶을 때 한번 매매해 보세요. 그래서 내일 바로 메가 ENC가 갈 수도 있으니까 잘 봐야 됩니다. 요즘에 제약 바이오가 강하기 때문에 잘 봅시다. 신성통상. 자, 이지홀딩스가 밀렸죠. 이지홀딩스. 이지바이오가 오늘 상한가인데 이지홀딩스는 좀 밀렸습니다. 원래 같이 가지 않는데 기업 분할을 하게 되면은 모 회사는 좀 빠지고 이지바이오는 올라오고 이런 게 일반적인데 같이 가다 빠졌죠. 그래서 이건 좀 애매해요. 이거는 추가하지 않을게요. 차트는 뭐 나쁘지 않은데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동국제강은 봐야 됩니다. 동국제강 과열 풀리면서 갈 것 같거든요. 동국제강 볼게요. 이거는 이제 과열권이 접어들었으니까 내일 한번 사볼게요. 내일 끝나면 아마 풀리는 거죠. 이틀 지나서 내일까지 과열이고. 지금 바이오 제일 강해서 차바이오도 한번 다시 가려고 준비하는 것 같은데 제가 원하는 차트 모양은 아니에요. 그냥 바이오 제약이 강하니까 갈 수 있겠다 싶네요.
일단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예, 이 정도만 보고 정리해보면은 KSP 잘 보시고, 동국제강, 메가CNC, 메가ECS, 그 다음에 SNK까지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체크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플러스 마감, 코스닥도 결국에는 플러스 마감했네요. 근데 지수가 장중에 상당히 그 롤러코스터를 많이 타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난리도 아니죠. 네. 지금 몇 번이나 이렇게 오늘 급락했다가 급반등했다가 또 급락했다가 또 급반등하고, 어제도 마찬가지죠. 급등 급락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계속 시장이 이제 좀 고가에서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타는 제가 계속 하는데 어떤 종목을 가져간다거나 이런 거는 상당히 신중해야 됩니다. 지금 저는 중장기로는 HLB 정도, 그리고 실적이 최고치인 DNC 미디어나 키다리 스튜디오 이런 쪽, 웹툰 쪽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러분 장기 투자, 그러니까 한 1년 이상 장기 투자가 아니라면은 지금 스윙으로 가져가기에는 시장이 좀 불안불안해요. 만약에 오늘 밤에 미국이 밀리면은 그냥 다음날 갭하락이고, 미국이 올라가면은 갭상승이고, 계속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미국이 올라서 갭상승하면 뭐예요? 또 급락 나왔다가 또 급등. 계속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엇박자를 타버리면은 지수가 올라갈 때 사서 물려가지고 지수가 밀릴 때 손절하고, 이런 엇박자를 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현금을 들고 있다가 기다렸다가 지수가 급락을 쭉 하다가 턴하는 것 같다, 그럴 때 이제 수급이 있는 걸 딱 잡아가지고 2, 3% 수익 나고 나오고, 이런 식의 전략이 지금 좋아 보이고, 그냥 지수는 계속 가니까 모르겠다 사서 그냥 들고 있자, 이런 전략은 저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지수가 반등을 계속 주다가 어느 순간에 한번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계속 안 밀리기 때문에 언제 밀릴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불안하다는 거죠. 계속 이런 불안감을 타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어떤 전략이 필요한 거죠. 그냥 무작정 사서 들고 있는 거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소한 내가 이 가격이 깨지면 팔겠다, 이런 것만 정해가지고 가져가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계속 지수는 불안하고 6월에는 하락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시장이 불안한 게 좀 계속 리스크 있다고 보여지고, 오늘 북한발 이슈 때문에 좀 불안했던 것 같고요. 나스닥은 지금 신고가 나와서 상당히 탄탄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이랑 원래 우리랑 커플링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중국을 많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중국 지수가 만약에 올라가면은 우리나라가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더 갈 수 있다고 보여지고, 중국이 못 가면은 우리나라도 뭐 또 다시 또 밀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 거고, 미국이랑 커플링이 없어진 지가 꽤 돼가지고 지금 잠깐 미국이랑 같이 움직인다고 해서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도 한번 봤고요. 시장에 대한 관점도 좀 설명을 드렸고, 매일 장중 무료 방송을 유튜브에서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 매매 상당히 괜찮았었고 우선주들도 매매 잘 됐죠. 그래서 내일도 종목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일 장중 방송에서 뵐게요.